안녕하세요. 세봉워너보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발주시킨 물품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도무송하고 쿠폰하고 포카를 발주했는데 도무송은 애즈랜드에서 발주했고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포카리님 도안 산 거거든요. 포카리님 도안으로 제가 발주시킨 거예요. 1000장 발주시켰는데 이게 9 곱하기 9 사이즈거든요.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렇게 잘리는 도안입니다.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 여기서 별로 보이는 파분은 없는 것 같고 혹시나 파분 있으면 제가 나중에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500장 500장씩 이렇게 두 덩어리로 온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프린트시티에서 포카 발주한 건데 하나는 제 쿠폰이고 하나는 그 포카리님에게 도안을 산 정한 포카인데요. 원래 도안을 하나 더 애즈랜드에다가 한 소리 떡매를 했는데 한 소리 떡매는 아직 안 왔거든요. 제작이 아직 덜 된 것 같아서 한 소리 떡매는 오면 그때 다시 후기 영상 찍는 걸로 하고 일단은 정한 포카부터 뜯어볼게요. 이것도 500장 발주했고요. 귀돌이 없이 뽑았거든요. 잘 나온 것 같아요. 겉으로 보이는 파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실포 재질로 만든 건데 좀 귀돌이를 안 해도 이쁜 것 같아요. 원래 안 할 생각이었지만 이것도 파분이 아니네. 이것도 겉으로 보이는 파분은 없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쿠폰. 이거는 제가 커미션 보낸 거고요. 제가 완전 포토샵 정말 못해가지고 저는 커미션이나 도안 사는 것밖에 아니에요. <laughs> 이번에 새로 제가 이제 판매기 시작하면서 쿠폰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쿠폰을 커미션 맡겼거든요. 색감은 꽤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는 5 곱하기 5 사이즈. 아이고.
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나중에 한솔이 떡메 나오는 거는 제가 나중에 후기 영상 찍도록 하고요. 그리고 새로운 발주 물품 판매 영상은 제가 다음에 나중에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